들리는 말씀 그대로 함께 묵상하는 매일 듣는 큐티. 이천이십 년 시월 구일 에스겔 이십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아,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여라. 그들에게 일러주어라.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너희 조상은 이런 일을 저질러 나를 배반함으로써 나를 모독하였다. 내가 일찍이 그들에게 주겠다고 손을 들어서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데리고 들어왔더니 그들은 모든 높은 언덕과 잎이 무성한 나무를 보고 그곳에서 짐승을 잡아 우상에게 제물로 바치고 거기서 나를 분노하게 하는 제물을 바쳤다. 그들은 거기서 우상에게 향기로운 제물을 바치며 부어드리는 제물을 바쳤다. 그래서 내가 그들이 찾아다니는 그 산당이 무엇이냐고 그들에게 꾸짖었다. 가로 열고 그런 곳의 이름을 오늘날까지 바마라고 부른다. 가로 닫고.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전하여라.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너희도 너희 조상들의 행실을 따라 너희 자신을 더럽히고 그들의 역겨운 우상을 따라다니며 음행을 하느냐? 또 너희는 온갖 제물을 바치고 너희 아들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여 제물로 바침으로써 너희가 오늘날까지 우상들을 섬김으로써 너희 자신을 더럽히고 있다. 그런데도 내가 너희에게 나에게 묻는 것을 허락할 수 있겠느냐? 이스라엘 족속들아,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한다. 나는 너희가 나에게 묻는 것을 허락하지 않겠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너희가 스스로 이르기를 우리가 이방 사람 곧 여러 나라를 여러 백성처럼 나무와 돌을 섬기자. 하지만 너희 마음에 품고 있는 생각대로는 절대로 되지 않을 것이다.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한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내가 반드시 능한 손과 편팔로 분노를 쏟아 너희를 다스리겠다. 내가 능한 손과 편팔로 분노를 쏟아 너희를 여러 나라에서 데리고 나오며 너희가 흩어져 살고 있는 여러 나라에서 너희를 모아오겠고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민족의 광야로 데리고 가서 거기에서 너희와 대면하여 너희들을 심판하겠다. 내가 이집트 땅 광야에서 너희 조상을 심판한 것과 똑같이 너희를 심판하겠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내가 너희, 너희를 목자의 지팡이 밑으로 지나가게 하여 너희의 숫자를 세며 언약의 띠로 맬 것이다. 나는 너희 가운데서 나에게 반역하고 범죄한 사람들을 없애버리겠다. 그들이 지금 거주한 땅에서 내가 그들을 데리고 나오기는 하겠으나 그들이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지는 못할 것이다. 그때야 비로소 너희는 내가 주인 줄 알게 될 것이다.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너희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는 각자 너희의 우상들을 섬길 테면 섬겨라. 너희가 지금은 내 말을 듣지 않아, 않으나 이 다음에 다시는 너희의 온갖 예물과 우상 숭배로 나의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않을 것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그곳에서 가증한 우상을 숭배함으로써 하나님을 욕되게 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내가 능한 손편과 편팔과 분노를 쏟아 너희를 반드시 다스릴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럼에도 너희를 언약의 띠로 매겠다라고 하십니다. 오늘의 붙잡는 말씀은 삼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를 목자의 지팡이 밑으로 지나가게 하여 너희의 숫자를 세며 언약의 띠로 맬 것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음에도 여전히 세상 우상들을 섬기는 남유다 백성에게 하나님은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한다. 나는 너희가 나에게 묻는 것을 허락하지 않겠다 라고 심판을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거룩하게 하시고자 그들이 고난이라는 막대기 아래로 지나가게 하십니다. 이로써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범한 죄악들을 모두 버리고 순전한 주의 백성으로 다시 서게 하십니다. 이는 그들이 언약의 줄에, 언약의 띠에 매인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나 역시 하나님의 자녀라는 언약의 띠에 매인 신분을 갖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떠나 세상을 따른다면 하나님은 고난의 막대기를 들고 찾아오십니다. 그분은 절대, 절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적용과 실천을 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막히게 하고 우리가 따르는 우상이 무엇이 있는지 살피고 우리가 의지하는 대상이 하나님인지 아니면은 나를 도와줄 것 같은 사람이나 세상의 것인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통과하는 고난의 막대기는 무엇인지 생각하고 그 고난이 하나님과 내가 언약의 띠로 매인 증거임을 깨닫고 감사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제가 기도가 끝나면 일 분 동안 더 자리에 앉아서 개인 기도를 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막히고 우리가 따르는 것이 있다면 주님 무엇인지 깨닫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따르는 것인지 아니면 세상을 따르는 것인지 주님 아버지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여 주세요. 또한 지금 우리가 통과하고 있는 고난과 시련이 있다면 주님 그 고난과 시련이 하나님과 우리가 맺은 언약의 띠인 줄 주님 알게 하시고 깨닫고 감사하는 은혜를 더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